공유가 안 된다는 게 뭔 소리야? 내가 밝혔다고 딴 애들이 못 보는 거야?
어, 그런 건 아님.
어, 뭐야? 어? 야, 오라 신탁카드 뭐냐 이거?
야, 뭐지? 버섯 하나만. 얘들 유인하게. 양 한 마리 데려. 손가 얘? 손대 이거 싸발? 양인 줄 알았는데?
예?
엄.
소라고? 데려왔어 벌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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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농작물 빼먹는데 이거.
야, 야, 내 쌍놈 새끼야.
잠깐만, 야. 야, 이 새끼야. 야, 내라, 내라.
죽여버린다. 죽여버린다.
안돼, 안돼. 아니, 얘가, 얘가 멈춰서 먹어 그냥 얘가.
이 미친 무새끼네 이거.
<laughs>
내 농작물.
아니, 얘가 먹는 걸 어떻게 해야 돼?
아, 내 농작물이.
<laughs> 아, 어차피 먹을 먹자.
레전드 무새끼네 이거.
아니, 먹고 살자고 하는 건데 좀 이거 애가 먹고 싶을 수도 있지. 어?
개폭탄 추가.
땡기기 모드 레전드.
어, 나 깜짝 놀랐네, 싸발. 나도.
이름 너 이름 보임?
쳤는데?
아, <laughs> 보이는 보이는구나 이거.
그래. 현우 어디가? 땡!
야, 미친 페어 뭐냐 이거?
나머지도 내가 잘 데려올게, 동물들.
오케이.
현우야, 아니 내 걸 처먹으면 어떡해. 눈수가 있어.
아, 아 현우 무새끼 뭐 군대 간다고 근데 좀 할만해.
아, 현우 욕심 느긋한 거 봐라 이거.
정신이 놓은 거야 진짜 이거. 그로토에다가 메시 해놓은 거 봐 이거 이 새끼. 그럼.
와, 애벌레 씨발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아, 이또 막는다. 메시 메시 안 돼.
아,
아, 고트 신하나 봐줘라 이거는. <laughs> 고트 신하나.
이게 뭔 소리래. 아, 골고루 처먹은 새끼. 아, 씨. 니들은 이 우레를
어, 뭐야 깜짝아 씨.
하이?
탈출하는데 내 손에 죽는 거야?
야미.
자, 다음은 다음은 흥민이 너구나. 어, 흥민아. 손대 얘는 근데?
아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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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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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무슨 일이야 잠깐만.
살렸어, 살렸어, 살렸어.
뭐야?
야, 어떡하냐 이거. <laughs> 개빨라, 개빨라 그냥.
야, 빠른 거 봐라.
그다음에 파란 버튼 누르고 수리할 물건에다 좌클릭 하면은 재료 나가면서 수리됨.
오.
자동화 작업도 내가 만들었다잉.
타워 반갑다.
어떤 거야?
이제 내일 오나?
여보세요.
그래 주혁아.
야, 마블링 고기 얻었어.
어?
아니, 보석살 뭐야, 보석살.
이 감칠맛 정말 최고야.
보석계 계림
야, 근데 보석개도 토리코에 나오지 않냐? <laughs>
나옴?
맞아. 그 신경이가 아주 그거 잘 안 해. 어, 임마. 너도 마라상 딱따구리가 되라.
안,
그거랑 뭔 상관인고.
아니, 내가
안 된다. 그 길로 빠지면 안 된다.
아, 왜요?
<laughs>
흥민 씨가 보인 거야 지금.
뭐 어디 뭐 그 길에 뭐 광신도인 줄 알겠네 이거.
아무도 믿는 새끼 없는.
누가 보면 온이라도 되는 줄 알겠어 이거. 딱딱불 대라 하는데.
딱따구리가 되지 않다면 죽이겠다.
죽고 말 거다.
<laughs>
그 말이지.
아니 더 말해라.
와, 회피 존나 잘 떠. 개꿀.
어, 어.
아니 중. 아니 회피가 잘 뜬다고? 도적을 없으면 도적.
뭐죠? 그런 게 있어?
그냥 회피 회피 올리면 도적 아니?
아,
모든 게임 다 국룰이냐 그건.
도적 좀 야, 얄잡하지 않아? 얄잡.
이 새끼도 야생에 살아야 돼.
지현이 내일 아 오늘 간다 지현이?
이미 갔다.
지금 이미 갔다 이 새끼야.
도적하니까 생각나가지고 오랜만에.
안 돼!
이것도 별명 레전드 아니었나 별명이.
야, 망했다.
이거 일단은 가져가고.
거대 슬라임 소환 룬을 설치하고 나면 소...
오, 야 이거 지금 해야겠다.
와 씨발! 아, 나 불 맞았어. 어, 뭐야 이거?
티 존나 많-
어, 어.
집안일 하려 했는데 어? 뭐야 고등이 하이?
아이, 템 다 잃고 왔다.
아깝다.
어, 또 어디다 넣어두면 되노 이거.
저기 저기 개쎄 여기 개쎄.
여기 넣어놔야겠다.
나도 방금 사선을 넘나드는 전투를 하고 왔다고.
아 그래?
오, 이 녀석.
일어나라.
난 성장했다.
뭐 하는 놈이야 저거.
잡았다.
뭐죠 이거?
길이 많지?
어, 퍽!
야 거기 보스야 저기야 나왔어 말고.
왔느냐?
<laughs> 씨,
나에게 도전할 자 왔느냐?
가보겠다. 일어나라.
이야!
얘 나 뭐, 뭐 하고 있니?
뭐?
호이자? 어? 빛뱀이?
피엠이
이 효과 뭔데?
걔 이속 증가에 피해야 되는 거야?
이속. 어, 맞아. 야, 얘 이름 못 짓나?
피를 질 수 있어. 질 수 있어. 아 지금가 피전 투.
됐다.
나중에 유기 나중에 얘기해야지 뭐 피전 투.
<laughs>
와, 주황 개초밥. 어, 아, 아, 여보, 아, 보니까 더 배고프잖아. 진짜. 시작할. 걔는 네 발로 걸어요.
우리, 우리 개띠죠?
어, 뭐야, 얘, 얘 뭐야, 얘.
뭐야 이거 어디 갔어?
아, 뭐야 저거는 씨발.
아, 야 이거 야 치워.
야, 이 새끼 여기
야
아!
뭐야 이거?
<laughs>
이거 누구야? 밥고트 그에게 애도를.
아니, 아니, 하필 죽어도 내가 죽냐, 이거.
아, 예, 빨리 캐봐.
씨발 뭔 노리개 있냐 왜 아까부터 여기.
야, 이거 뭐야 이거?
그다고 왜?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야 잠깐만. 야야 씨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게 뭔데 이게 뭔데?
어, 얘 어디 갔어?
얘를 왜 갑자기 와?
아 워프를 그냥 우리 추적해서 근데 워프 보고
뭐야.
아닌가 얘네들 던전 맵이잖아.
철제 곡괭이.
아, 이거 사사, 이거 사사 공간이구나 이거. 어서 사야지.
이야.
진짜 노력해볼게.
아, 여기 있네.
자 가보자 우리.
아, 자,
자 스타더스트 크루세이더스 가보자 우리.
아,
가보자고.
살려주세요.
가, 같이 가자 임마. 어?
나 시, 시작은 네 명이었다.
혼자 끙끙하지 말라고 도와줄게 우리가.
그래.
따라라 따라라.
가는 김에 내 시체까지도 좀 가자.
뭐야 이 새끼야.
<laughs> 저기 철이 있다고요.
아이 물새끼야.
철을 캐야지.
아 그래? 그럼 가야지 임마.
철을 죽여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laughs> 밥고트보다 철이 더 중요한 게.
바꾸든 여기 있잖아. 무슨 소리야?
그래 어?
아, 여기 있다.
오케이 여기. 얘 이름 뭘로 하지?
나도 이제 받으라는 거야.
<laughs> 얘 이름 뭘로 할래?
벌레니까 재성이 어때?
어.
박지성으로 하죠.
재성이?
아, 그래?
<laughs>
아, 그 재성이라 했구나.
우와! 우와!
재성아 가자. 응 따라와.
옳지, 옳지.
아니, 근데, 아니 나 수류탄 존나 많은데 씨발 안 되겠다 니들은. 아, 그때 이제 슬슬 돌아와라.
오케이.
아, 우리가 미리 어그로 끌까?
아니야 그거 피를 칠십 퍼센트 깔아야 돼가지고 어그로 끌려면은. 그래서 같이 때려야 될 거야.
고름 잡는 거지?
어 고름 고름. 저 오는 거 보이지?
어.
고름.
그래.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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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야 근데 좆되는 거 아니야 나 여기서? 좆됐다.
야, 자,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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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어? 아니? 되냐? 되냐? 되냐?
되나?
뭐, 훈바, <laughs> 훈바.
아.
얘들아, 우리 실패했어.
어 이거
아유, 다음, 다음 번에 다시 해.
왜?
빡딜 해야 돼 왔을 때.